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GS건설과 현대산업개발이 시공하는 이문3구역 아파트가 올해 9월달에 신규 분양 예정입니다. GS건설은 최근 홈페이지 분양 캘린더를 통해 이문3구역 분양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단지는 서울 동대문구 이문동 이문3구역 재개발 현장으로 전용면적 20에서 139, 4321가구로 구성됩니다. 이문3구역 현장은 총 2개 블록으로 현재 고도 제한으로 묶인 3-2구역 용적률을 3-1구역에 나눠주고 3-1구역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3-2구역에 나눠주는 결합 재개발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먼저 3-1구역은 전용면적 20에서 139, 4169세대, 3-2구역 전용면적 59에서 99, 152가구로 구성됩니다. 사업지 주변에는 이문초등학교와 한국외국어대학교, 경희대학교 등이 있으며 지하철 1호선 신이문역이랑 외대앞역도 가깝습니다. 그리고 3-1구역과 2구역 사이에는 올해 7월달에 분양 예정인 이문1구역 래미안 아파트가 위치합니다. 아파트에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은 서울 기준 300에서 1,500만원 이상 미리 예치해야 됩니다. 청약은 만 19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당첨자는 공고일 기준 서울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사업지가 위치한 서울 동대문구는 현재 투기과열지구 규제를 받기 때문에 1순위는 집이 없거나 주택을 한 채 갖고 계신 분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혼인기간 7년 이내 신혼부부와 다자녀, 노부모 부양, 생애최초 등이 있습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면적 8호 이하 청약 가점제 100%, 전용 8호 초과 가점제 50%, 추첨제 50%로 당첨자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24개월 이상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 기간 등 84점 만점으로 4인 가구 기준 최고 69점까지 가능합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에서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관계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의 자녀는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됩니다. 일반 공급에서 추첨제 물량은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처분 조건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되시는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6개월 내로 기존 주택은 처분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무주택으로 신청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만 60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에는 해당 세대에 같이 거주하는 자녀들이 청약할 때는 신혼부부와 다자녀, 생애 최초, 그리고 일반 공급에서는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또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로 수도권은 1억 3천, 지방의 8천만원 이하 주택을 한 채 소유하신 분들은 민영아파트 일반 공급에서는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